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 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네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 사람들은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될 때 도와줄 사람을 찾아다니게 됩니다. 자신이 당한 어려운 일들을 설명하면서 도움을 청하죠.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달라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것이죠. 시련을 이기는 힘은 기도에 있습니다. 또 믿음의 지체들에게 기도를 부탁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가장 큰 시련 앞에서 기도에 전념하셨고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할 것을 당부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하러 가셔서 매우 놀라며 괴로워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기도에 동참할 것을 요구하시죠. 극심한 고난은 사람을 극도의 스트레스로 몰아갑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완전한 사람이셨습니다. 사람에게 십자가는 매우 견디기 힘든 고난이죠. 더구나 아무 죄도 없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가 너무나 무거운 짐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무거운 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매달리는 기도 말고는 십자가를 감당할 방법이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고난의 때가 당신에게서 지나가기를 간구하십니다. 이 기도는 아버지를 향한 아들의 진심 어린 간구였습니다. 주님은 당신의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께 아뢰셨습니다. 기도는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이죠. 기도의 자리에서는 자신을 포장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기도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숨김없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 겟세마네 기도의 위대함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신 대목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잔이 옮겨지기를 원하셨지만 그것은 기도의 핵심이 아닙니다. 기도의 핵심은 당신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삼십육 절에 그렇게 기도하고 계시죠. 기도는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오셨을 때 제자들은 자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도 악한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 삼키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악한 마귀의 간계를 물리치는 힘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가 우리를 잠들지 않도록 만들기 때문이죠. 기도를 통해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가 시험을 이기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도를 마치고 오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곧 당신을 파는 자가 올 것을 아셨기 때문이죠. 주님은 기도에 동참하지 못한 제자들을 심하게 꾸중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육신이 연약함을 인정해 주시면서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담담하게 유다를 기다리시죠. 기도의 열매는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한 마음입니다. 깨어 기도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담대하게 맞설 수 있는 것이죠. 견디기 힘든 고난을 이겨내는 힘은 기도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큰 시련 앞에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기도할 것을 요청하셨죠. 사람들은 모두 어떤 형태로든 시련을 겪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가 우리로 하여금 주께서 예비하신 길을 걷게 하는 원동력임을 잊지 마시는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어 기도할 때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맞설 수 있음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우리로 하여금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마음속에 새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야 해서 모든 상황들을 담대하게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